삼 개월 아기 자세. 이마 위에 양손을 두고 엎드려 누우세요. 견갑골을 으쓱해서 위로 올리세요. 견갑골을 밑으로 조이고 턱을 당기고 손바닥과 팔꿈치로 바닥을 밀면서 상체를 세우세요. 쉬세요. 견갑골을 으쓱해서 위로 올리세요. 견갑골을 밑으로 조이고 허리는 힘을 쓰지 말고 바닥을 미는 힘으로 상체를 드세요. 쉬세요. 견갑골을 으쓱해서 위로 올리세요. 목, 어깨 근육에 힘을 빼고 견갑골 사이가 서로 멀어지도록 유지하고 상체를 드세요. 쉬세요.